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제일교회에서 계속 기도하고 계신데, 어, 그 우리가 일 심에서 어, 패소를 했고 고등법원에서 지금 서울고등법원 재판이 진행 중에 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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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때 가집행문이 붙었어요.
예.
그래서 조합 측에서는 이게 판결이 뒤집어지기 전에 강제 집행을 하려고 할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소문상으로는 다음 뭐 주나 다다음 주에 한번 집행을 더 신청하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어, 지난번에 에, 그 조합 측의 총무이사였던 백순은 장로 증인신문을 못하도록 조합 측에서 적극 극구 반대를 했거든요.
네, 네.
근데 다행히 어, 재판부가 달리 보겠다고 해서 증인신문을 받아서 증인신문을 잘 됐어요. 그래서 그 조서를 근거로 해서 저희가 강제집행 정지는 이미 넣어놨는데 거기에 대해서 추가 의견 써서 집행정지를 받아들이도록 저희가 같이 기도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뭐 전광훈 목사님 구속됐을 때도 예수 이름, 예수 피로 우리가 명령했잖아요. 그러니까 예수 이름과 예수 피로 전광훈 목사님은 석방될지어다.
예.
뭐 형사 삼십일 부는 무죄를 어, 판결할지어다. 이렇게 기도했듯이 우리가 서울고등법원도 어, 사랑제일교회 강제집행은 정지할지어다. 예, 이 기도를 예수 이름과 예수 피로 선포하노니 어, 어, 서울고등 재판부는 강제집행을 정지할지어다.
음. 예.
이렇게 일사불란하게 좀 기도해 주시고, 특별히 예수 이름과 예수 피로 예수 보혈을 조합 위에 바르나 그 안에 영적인 현상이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수 이름과 예수 피로 예, 조합에도 바르고 교회에도 바르고 또 우리 종암서에도 발라주고, 특히나 이제 지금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더더구나 어, 여기 어, 우리 목사님이나 또 중요한 장로님들이나 또 대구권의 청교도 목사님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중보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예수 이름과 예수 피로 선포하노니 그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.
음.
이렇게 계속 기도해 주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새벽 기도도 해주시지만 수시로 우리가 보혈을 찬송을 부르시면서 기도를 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네.
네. 감사합니다.
네.
네. 네.
네.